자, 지금 시간이 2023년 11월 21일 화요일 오후 4시 50분입니다. 나스닥 100지수. 자, 과열까지 다 왔죠? 예? 다 왔잖아요, 이제. 뭐, 모든 걸 다 넘고 지금 다 왔어요. 16,000 한 70 정도. 저는 여기가 과열이라고 봐요. 여기를 넘어가면 밀릴 거라고 봅니다. 이거 두 개 뚫는 경우가 많지가 않아서, 예, 여기를 찍으면 밀릴 거라고 봐요. 그러면 올라갈 수 있는 폭이 얼마 남았어요? 지금 27이야. 예? 27인데 70이면 30호? 40호. 위로 공간이 40호밖에 없어요. 지금 남은 공간 위에 40호 남았다고. 그래서 쉽지 않다. 네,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이거 이제 올라갈 공간 다 올라간 거예요. 아, 지금 제가 가장 신경 쓰이는 거는 거래량인데, 거래량이 지금 나스닥이 얼마나 나왔나 모르겠어요. 나스닥 100 거래량 67.92. 67.92. 며칠 남았지? 우리가 지금 7거래일 남았죠? 6.5거래일 남았거든요. 6.5. 6.5. 6.5, 20.5. 그죠? 그러면 20.5에서 6.5를 빼면, 20.5에서 6.5를 빼면 지금 14거래일이 지난 거예요. 14거래일 나누기 20.5. 거래량이 지금 68%여야 되거든요. 67.92. 아, 거의 등가예요, 등가. 아, 이러면 거래량이 감소할 수도 있겠네. 아, 짜증나는데요. 거래량이 감소할 수도 있어요. 이게 거래량이 늘어야 되는데, 이게 거래량이 늘어야 위로 못 가요. 거래량이 늘면 막힌다고. 18689. 18689고, 잠깐만요. 19죠? 19. 아, 잠깐만요. 18689. 잠깐만 계산해 보겠습니다. 18689, 689 나누기 19503.
95.8%. 잘하면 거래량이 늘겠구나. 예. 그러면 거래량이 늘면 16,070은 막히는 거예요. 16,070은 막힐 확률이 엄청 높습니다. 만약에 이번 달에 거래량이 늘었다. 거래량이 늘면 예, 위로 못 가요. 16,071로는 못 갑니다. 예, 여기가 끝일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주봉도 그 자리에 상단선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요, 여기. 그러니까 한 이 정도까지는 간다고 봐요. 16,080까지는 가는데 그 이상은 어렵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볼펜을 나갔거든. 예? 볼펜을 나갔고 지금 하단선을 안 쓰고 있다는 게 특이한 거예요. 예? 올라갈 거면 하단선을 찍고 끌어올리는 게 일반적인데 지금은 하단선을 쓰지 않고 위쪽으로 올렸기 때문에 하단선으로 내려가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한번 감안하시고요. 얘는 종가 내리면 죽는 거예요. 예? 얘는 종가 내리면 죽는 거라고. 무조건 올라야 돼. 종가 내리면 작살난다. 이게 단순한 차트가 아니에요. 무조건 올라야 돼, 무조건. 그러니까 15,837 있죠? 이 밑으로 내려가면 쏟아지는 거예요. 예? 이 밑으로 내려가면 쏟아지는 거라고. 종가가 저 밑에까지 빠져야 돼. 이 정도까지 빠져야 되는 거니까 14,564까지 빠져야 되는 구조예요. 지금 종가를 낮추면. 그러니까 얘는 무조건 올라가는 차트를 그려야 되는 거예요. 지금은 12월 중순까지 무조건 올라가는 차트를 그려야 되는데 월봉은 16,080선이 막혀 있어요. 그럼 16,080선에서 밀리면 위로 올라갈 공간이 없기 때문에 밑으로 내려가는 환경이 만들어지고 밑으로 내려가면 작살난다는 거죠. 이해되셨죠? 무슨 얘기인지? 자, 올라갈 공간 이제 없어요. 올라갈 공간 없다고. 예, 더 이상 올라갈 공간이 없단 말이에요. 월봉은 이게 만땅이에요. 여기서 거래량 터지면 16,080선 위로 종가가 유지되기 어렵다는 거죠. 뭐 고가는 너무 넘는다고 쳐도 종가가 이 위로 버텨내기는 쉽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상태는 16,080선 위는 매도 포지션을 가져갈 만한 충분한 위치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매수는 없다. 자, 분석 마치겠습니다.